오, 사, 삼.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뭐 하고 있죠?
저희 오늘 수능과 에스에이티를 풀어볼 예정입니다.
성민이나 저는 수능을 본 적이 없고 혼비는 에스에이티를 봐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 아예 유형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게 생각해보니까 국어 시험이더라고요, 우리한테. 그래서 지문이 이렇게 긴 것 같습니다.
어, 이거 주변에 이거
내가 보던 지문은 이거란 말이야.
이거 definition 주네. 신기하다.
어떤 거?
이거
어, 이게 수능 단어가 아니면 이렇게 줘.
어, 맞아. 음.
수능 단어가 아니면.
너무 쉬운 거 아니야, 그럼?
우리한테는 제이의 국어잖아?
아하.
<laughs> 쓰리, 투, 원. 죄송한데 passage 이해 못했는데요, 저.
나 이, 이- 이게 뭐 보는 거야?
In the context, long word usage.
아하.
모르겠다. <laughs>
오, on time.
On time?
On time.
<laughs> It's only on time.
<laughs> 아, 그럼 우리 이제 채점해보자, 성민아.
네, 삼십삼 번, 이 번.
어.
오!
X.
맞았어요! 다음 문제 오 번.
오케이.
그 다음 문제 삼 번.
오케이.
예!
사 번.
오.
<laughs> 근데 이거 왜, 왜 오 번이지? 잠깐만.
In this way, our brains are designed to maintain their initial structures. 그게 아니지. 그,
뭐,
그, 그, 어, 어떤 거였어?
삼십삼 번?
Sculpted by our own, own history.
Own history of experiences.
아, 왠지나, 오케이, 오케이. 이 번이나 삼 번 중에서.
난 삼십사 번이 as long as the user's focus is on, on the technology itself rather than its use and 아.
음,
<laughs> 야, 근데 나 이거 채점 해야 되냐?
아, 오케이.
네.
그거 question number one.
일단 해볼게. 오케이.
B.
어, 가리.
Question number two.
다행이다. 아, 예!
B.
오, 오케이.
C.
아, 아, 헷갈렸는데.
four A.
어, 비비씨, 오케이.
오케이.
어떤 지점이 헷갈렸어, 그러면은?
Mediation? 이게 약간 그거, 그건가? 그, 아, 네 개야?
이렇게
음, like to resolve conflict.
아, 아, 아.
음, 중계 네 개.
Resolution.
음.
그러면 내가 단어 뜻을 잘 몰라서 그랬던 것 같아.
음.
내 기준 directly confidently로, 왜냐면 얘가 딱, 딱 말을 하거든.
아.
Confidently 한 게 맞거든?
응.
It's a correct answer. 근데 이게 C가 it's more correct. 에스에이티는 그 맨날 그 like one obvious wrong one, and then like one wrong you can figure it out.
음.
They, it's always it comes down to between like two answers.
음.
It's like you, you can't get it right.
별로다.
You have to get it like the most right answer.
음.
어.
So,
Okay, two out of four.
Three out of four.
three out of four.
Yeah.
Okay.
어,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Well, I don't know. I felt it was just like pretty much like an S A T question.
Really?
아니.
My only trip up was just like, oh yeah, the questions are in Korean, so.
수능 문제 풀면서 느끼는 거는 문맥상 틀린 게 진짜 완벽하게 딱 봤을 때 문법이 틀린 거를 절대 내지 않고 진짜 읽어야 돼.
음.
antonym 같은 거 넣어놓는
아, 아
음,
경우가 많은 거야.
그리고
안 읽으면은 틀린 거지.
음.
에스에이티에서는 문제 보고 you can just see like where in the passage you need to look for the answers for.
아, 어,
여기서는 누나 말대로 다 읽어야 돼.
어, 다 읽어야 돼.
그게 국어랑 영어의 차이점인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나라 수능도 국어는 question 먼저 보면 아, passage의 어느 쪽에 있을 수 있다 이런 게 가늠이 가는 passage들이 있거든? 근데 영어는 그러니까 문단도 짧고 해서 무조건 거의 다 읽어야 하는?
음.
음.
그리고 five answers 그래서 SAT 좀 쉽게 못 찍어.
아, 이건 네 개구나.
음.
아, 그것조차 notice 하지 못했어. <laughs> 나는
근데 내가 그거를 들은 적이 있어. 수능의 꿀팁은 절, 일 번은 절대 아니다.
음.
그러니까 웬만해서. 그래서 오 번부터 보기를 짚고 넘어가면은 나온다.
음,
근데 되게 나는 문제 풀 때 그랬어. 풀어줄 때.
일 번 풀고 아니면 오 번으로 넘어갔던 것 같아.
아.
나는 어, 영어로 긴 지문 안 읽은 지 너무 오래돼서 사실 다시 읽어보면 어려운 내용은 아닌 것 같아. 그냥 소설의 한 부분을 가져온 것 같거든?
음.
음.
근데 약간 국어 풀 때 그 느낌이 남아있어서 약간 그 등장인물마다 동그라미를 쳤거든.
음,
국어를 풀 때, 어, 이름 헷갈리지 않게.
음. 이름 헷갈리지 않으려고.
예를 들어서 성별 메모라든지 약간 그런 거를 하면서 풀었었거든.
진짜 완전 나 저렇게 풀어본 적 한 번도 없어.
어, SAT 볼 때 나의 언제 한 번도 이거 끝까지 읽은 적이 없었어.
그리고,
어, 맞아. 그렇게까지 thoroughly 읽을 필요가 없고 이것도 나름 팁이 있었었어.
오,
풀어봤는데 뭐 그러니까 스물다섯 살이 되니까 이 문제들을 풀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정말로 한국 친구들이 잘 풀면 유학 준비하는 게 더 빠르겠다라고 생각 정도, 들 정도로 정말 어려운 지문들은 확실하다.
음,
어.
음,
수능 영어 문제 한 게 틀렸어 뭐 되게 할만한 것 같은데.
저는 SAT 약간 토플하고도 약간 비슷하다는 느낌을 좀 받긴 받았고 제가 앞에 부분밖에 안 풀어봐가지고 사실 난이도를 그렇게 뭐 경험할 순 없었지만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음.
제가 이때 아니면 SAT 언제 풀어보겠어요. <laughs> 진짜 죽어서까지.
네 문제.
그리고 제가 수능 문제 이거를 뽑으면서 한번 읽어봤는데 이게 뭔가 영어 실력보다 삶을 더 사니까 좀 더, 더 알겠는 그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 상식 싸움이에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어, 수험생들 화이팅입니다.
어, 그렇게 많이 되네.
저는 후회가 없습니다. 사실 후회가 되게 있었는데 한번 갔다 오니까 없어졌어요. 저는 외로움을 많이 타는 사람이라 <laughs> 저는 가족과 친구 옆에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앞으로 외국에서 생활 안 할 거다 이건 아닌 것 같아. 그냥 근데 그 학창 시절은 이제 국내에서 보낸 거에 만족한다 정도.
음, 음.
아, 지금까지 고등학교 때 진짜 그냥 더 열심히 공부해야 됐어요, 진짜.
그러면? 어.
어, <laughs> 저도 비슷한 지점인데 아마 그 당시에는 그때 최선의 선택을 해서 뭐 미국의 대학을 갔고 한국에 돌아오고 했겠지만 아마 고등학교 때 훨씬 더 공부에 뜻이 있거나 내 꿈에 뜻이 있어서 더 열심히 했다면은 훨씬 더 다른 선택을 할 수 있는 여지가 많았겠다.
You know, you know that saying like luck is like uh, half being prepared and the right opportunity coming to it.
음.
So yeah.
We're just all waiting for that time to come.
Hope we all could catch it.
<laughs>
<laughs> Yeah. <laughs> 어땠어?
Oh,
우리의 첫 번째 게스트였어.
uh, yeah. I mean, I just love talking by myself, so this is really easy.
오늘 와줘서 너무 고맙고
음, 재밌는 시간을 보냈든 뭐 유익한 정보를 얻었든 도움이 어떤 식으로 됐길 바라면서 저희는 이만.
정보를 얻었든 가겠습니다. 안녕.